그는 인도 벵갈루루의 분주한 도로를 바라보며 출근했다. 이름은 라훌 메논. 대형 데이터 센터의 조달 책임자다. 늘 숫자와 일정, 그리고 신뢰라는 단어 사이에서 지나치게 바쁘게 살았다. 요즘 가장 큰 걱정은 인공지능이 더 빨라져야 한다는 요구였다. 그래야 병원, 학교, 공공서비스가 제때 움직인다. 그런데 막혀 있었다. 지피유는 충분하지만 메모리가 숨을 막고 있었다. 팀원들은 말한다. 더 굵은 길이 필요합니다. 라훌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 굵은 길의 이름이 에이치비엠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날 아침 휴대폰 알림이 울렸다. 삼성 에이치비엠포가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보도, 이달 말 프리프로덕션 단계 관측, 연내 양산 가능성. 라훌은 잠시 멈춰섰다. 화면 속 짧은 문장이 묵직했다. 오래전 서울 출장에서 보았던 깨끗한 클린룸, 약속을 지키던 한국 엔지니어의 얼굴이 떠올랐다. 가장 아래 작은 댓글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한국이 다시 한번 해낸다. 라훌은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다. 햇빛이 유리벽을 타고 번졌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또렷해졌다. 지금 해야 할 일은 단순했다. 확인하고 판단하고 선택하는 것이다. 그리고 책임지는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훌 메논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겪은 이야기를 조용히 하지만 솔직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려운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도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쉬운 말로 말하겠습니다. 우리 데이터 센터가 더 빠르게 움직여야 시민들이 편해집니다. 그런데 길이 좁으면 차가 막히듯이 메모리가 좁으면 에이아이도 느려집니다. 그래서 저는 더 넓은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 길의 이름이 바로 HBM, 그 중에서도 새로 나온 에이치비엠포입니다. 그리고 그 에이치비엠포에 많은 사람들이 믿고 쓰는 엔비디아의 시험을 통과했다는 소식이 붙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한 나라를 떠올렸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 제가 한국에서 본 것은 빨리빨리가 아니었습니다. 약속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하는 사람들의 숨소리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결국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기술을 만들고 기술을 믿고 기술로 서로 돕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한 줄의 소식을 따라 한국으로 가보기로 합니다. 왜냐하면 제 일은 확실한 것을 보고 결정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는 한국이 그 확실함을 보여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저는 처음 한국을 간 날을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공기가 맑았습니다. 도시의 길은 반듯했고 신호는 요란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의 밤은 밝았지만 어지럽지 않았습니다. 저는 작은 회의실에서 한국 엔지니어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제 질문에 끝까지 답하려고 했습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말했고 아는 것은 근거를 보여주었습니다. 약속한 시간에 정확히 회의를 시작하고 약속한 날짜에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때 마음속으로 적었습니다.
이 사람들과는 멀리까지 갈 수 있겠구나. 스마트폰을 처음 샀을 때도 삼성 제품이었습니다. 그 폰은 큰 문제 없이 오래 사용했습니다. 작은 경험이었지만 신뢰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제 일은 더 커졌습니다. 병원용 에이아이, 교통신호 최적화, 농업 데이터 분석 같은 일들이 제 책상 위에 올랐습니다. 공통점은 하나였습니다. 모두가 더 빠른 계산을 원했습니다. 더 빨리, 더 정확하게, 그리고 더 적은 전력으로. 그때마다 저는 한국에서 보았던 손길을 떠올렸습니다. 정리된 작업대, 같은 위치에 놓인 같은 공구, 그리고 같은 말투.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말이 저는 좋았습니다. 실수하지 않기 위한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 에이치비엠포가 시험을 통과했다는 보도. 저는 흥분을 멈추고 사실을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보도는 보도일 뿐입니다. 하지만 보도는 방향을 보여줍니다. 저는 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에 가서 직접 듣고 직접 보고 오겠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두가 바빴지만 중요한 일에는 시간을 씁니다. 저는 비행기 표를 끊고 일정을 만들었습니다. 세미나, 공정 설명, 파트너 미팅을 차근차근 담았습니다. 그리고 제 마음에도 약속을 하나 적었습니다. 이왕 가는 김에 그들의 마음까지 보고 오자. 기술은 숫자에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기술의 뿌리는 사람입니다. 어떤 표정으로 일하는지, 어떤 말투로 서로를 대하는지 그 안에 품질이 숨어 있습니다. 저는 그 품질을 보러 한국으로 떠났습니다. 제가 하는 일을 아주 쉽게 말해보겠습니다. 에이아이는 똑똑한 계산을 아주 많이, 아주 빨리 해야 합니다. 그런데 계산만 빨라도 소용이 없습니다. 계산할 재료를 입으로 빨아들이지 못하면 아무리 빨라도 헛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얇은 빨대를 물고 수박 주스를 마셨습니다. 빨아들일 수는 있지만 숨이 찹니다. 에이치비엠은 굵은 빨대입니다. 한 번에 많이 들어오고 덜 힘들고 더 시원합니다. 에이치비엠포는 그 굵은 빨대 중에서도 더 굵고 더 매끈한 새 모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길이 넓어지면 차가 막히지 않듯이 데이터의 길이 넓어지면 에이아이가 덜 막힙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사는 중요합니다. 더 많은 정보를 더 빨리 들여보내고 낭비되는 힘을 줄여줍니다. 전기도 덜 먹으면 돈도 아끼고 환경에도 좋습니다. 병원에서 환자 영상을 빠르게 분석하면 의사는 더 빨리 판단할 수 있습니다. 농촌에서 날씨와 토양 정보를 빨리 계산하면 물과 비료를 아낄 수 있습니다. 도시에서는 교통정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모두가 조금씩 더 편해집니다. 물론 새 기술은 늘 조심해야 합니다. 책상 위에 숫자만 보고 결정하면 실수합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곳에서 시험을 합니다. 시험은 학교 시험과 비슷합니다.
숙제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써보면 예상치 못한 문제가 나타납니다. 발열이 늘어난다거나 전력이 생각보다 많이 든다거나 특정 상황에서 속도가 떨어진다거나 장비끼리 말이 잘 안 통한다거나요. 이런 걸 미리 찾아서 고치는 과정이 시험입니다. 이번에 들은 소식은 삼성 에이치비엠포가 그런 시험을 통과했다는 보도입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인 프리프로덕션, 그러니까 양산 직전에 마지막으로 크게 점검하는 단계로 간다는 전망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 하면 이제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쓸 준비를 시작한다는 뜻입니다. 저는 어린 학생에게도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치비엠포는 더 넓고 빠른 고속도로다. 차들이 빨리 지나가도 안전하도록 신호등과 표지판을 끝까지 확인하는 중이다. 저는 그 설명이 마음에 듭니다. 쉽고 핵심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길의 한가운데에 한국이 서 있습니다. 한국으로 가기 전 저는 이사회와 큰 회의를 했습니다. 모두가 현실을 걱정했습니다. 보도는 보도일 뿐입니다. 맞는 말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서 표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메모리와 새로 쓰게 될 에이치비엠포를 나란히 놓고 비교했습니다. 속도, 전력, 발열, 수명, 가격, 공급 일정, 기술 지원, 긴급 상황 대응, 이런 항목을 하나하나 적었습니다. 그리고 빈칸을 채워나갔습니다. 확실한 것은 진하게, 아직 확인이 필요한 것은 연하게. 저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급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멈추지는 않겠습니다. 한국에 가서 확인하고 단계적으로 시작합시다. 몇몇 임원은 반대했습니다. 실패하면 누가 책임을 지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책임은 제가 집니다. 대신 확인할 시간을 주십시오. 회의실 공기가 조금 풀어졌습니다. 모두가 책임을 두려워하지만 누구나 좋은 결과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일을 했습니다. 질문을 더 모으고 한국 파트너에게 미리 보냈습니다. 준비가 된 질문은 좋은 답을 만듭니다. 회의가 끝난 뒤 저는 제 노트를 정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우리는 새 기술이 두렵다고 멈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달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게 시작해서 크게 가자고 썼습니다. 파일럿, 즉 시험 클러스터를 먼저 만들고 성능과 전력과 안정성을 확인합니다. 문제가 생기면 즉시 고칩니다. 잘 되면 천천히 더 넓힙니다. 그리고 저는 마음속으로 한국을 다시 떠올렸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배운 단어가 있었습니다. 한 번 더. 이 말은 욕심이 아니라 안전입니다. 한 번 더 확인하고, 한 번 더 정리하고, 한 번 더 연습하는 태도입니다. 저는 이번에도 그 태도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제 팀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보자. 우리는 숫자만 사는 게 아니다. 우리는 사람과 함께 일한다. 그래서 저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목적지는 서울. 제 마음은 차분했습니다. 부담도 있었지만 기대도 컸습니다. 이 길의 끝에 시민들의 편안함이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서울에 도착한 날 하늘은 맑았습니다. 저는 세미나장에서 한국 엔지니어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프리프로덕션, 그러니까 양산 직전 마지막 점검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저는 손으로 따라 그릴 수 있을 만큼 쉽게 설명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들은 기꺼이 동의했습니다. 부품이 들어와서 테스트를 거치는 순서, 온도와 전력을 재는 방법, 오류가 나오면 어디서부터 추적하는지, 문제를 고치면 다시 처음부터 확인하는지 이 모든 과정을 그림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질문을 많이 했습니다. 그들은 질문을 좋아했습니다. 질문 속에 품질이 있다고 믿는 눈빛이었습니다. 우리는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따뜻한 김치찌개와 반찬이 가득한 식탁이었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한국의 집밥을 소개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숟가락을 들고 한 숟갈 먹었습니다. 매웠지만 편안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이해했습니다. 이 나라의 기술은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 따뜻한 밥처럼 사람을 생각하며 약속을 따라 순서를 지키며 부족하면 채우며 남으면 나누며 기술은 결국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다는 사실을요. 오후에는 제조 파트너를 만났습니다. 현장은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공구는 같은 장소에, 케이블은 같은 굵기로, 체크리스트는 같은 순서로. 저는 작은 것에 감탄했습니다. 큰 차이는 작은 데서 생깁니다. 한국 사람들은 작은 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저는 속으로 박수를 쳤습니다. 이 정도면 우리 시민들에게 미안하지 않겠다. 돌아오는 길, 서울의 야경이 반짝였습니다. 저는 숙소 창가에 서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코리아. 다음 날 아침, 저는 계약서 초안을 꺼냈습니다. 제목은 조건부 선구매 의향서였습니다. 파일럿 규모로 시작해서 단계적으로 늘리는 계획이 적혀 있었습니다. 성능이 목표를 넘으면 다음 단계로, 문제가 생기면 멈추고 고치는 규칙도 넣었습니다. 전력비 절감 가설, 냉각 비용 변화, 총 소유 비용 계산표도 함께 붙였습니다. 저는 한국 파트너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급하지 않지만 늦지 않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그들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는 조항 하나하나를 읽었습니다. 긴 문장도 쉽고 짧게 바꾸었습니다. 서로에게 불리한 조항은 공정하게 고쳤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래 함께 가는 것이었으니까요. 마지막 장에 서명할 때 저는 작은 문장을 적었습니다. 우리는 한국과 미래를 만든다. 제 손이 약간 떨렸지만 마음은 단단했습니다. 서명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저는 제 팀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모두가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파일럿에서 모든 것을 확인합시다. 잘 되면 크게 갑시다. 팀원들은 이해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국 친구들과 작은 건배를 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함께 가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네, 함께 갑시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기술과 신뢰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음을요.
이 길은 멀지만 발걸음은 가볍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파일럿 클러스터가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모니터 앞에 앉아 숫자가 흐르는 것을 지켜봤습니다. 그래프는 안정적이었고 온도는 목표 안에 있었습니다. 전력 사용량은 예상보다 낮았습니다. 속도는 빨랐습니다. 우리는 먼저 병원 프로젝트에 적용했습니다. 치매 조기 판별 에이아이가 환자 영상을 분석하는 시간이 줄었습니다. 의사는 더 빨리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보호자는 덜 불안했습니다. 전기요금도 조금 줄었습니다. 작은 절감이지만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됩니다. 농업 데이터 분석에서는 물과 비료를 더 아끼게 되었습니다. 도시의 교통신호도 더 부드럽게 바뀌었습니다. 밤샘 작업이 줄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의 눈 밑 그림자가 옅어졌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속도가 바뀌면 삶이 바뀐다. 이 말은 과장이 아닙니다. 눈앞에서 일어난 사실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한국 파트너와 공유했습니다. 그들은 기뻐했지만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웃었습니다. 그 말이 또 나왔기 때문입니다. 좋은 말입니다. 자만하지 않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체크리스트를 다시 돌렸습니다. 이상은 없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짧은 영상을 찍어 시민들에게 보냈습니다. 여러분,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줄었습니다. 이 변화는 한국에서 온 메모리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메모리. 댓글에는 고마움이 가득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썼습니다. 기다림이 줄어들면 마음의 불안도 줄어듭니다. 저는 그 문장을 오래 바라보았습니다. 기술이 사람을 편하게 만들 때 우리는 올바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는 끝을 향해 갑니다. 저는 다시 한국을 떠올립니다. 새벽의 공장 불빛, 일정대로 움직이는 손놀림, 같은 위치에 놓인 같은 공구, 그리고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의 눈빛. 저는 한국에서 기술보다 큰 것을 보았습니다. 그건 신뢰였습니다. 신뢰는 말로만 생기지 않습니다. 신뢰는 지키는 약속에서 태어나고 반복되는 확인에서 자랍니다. 한국은 그 길을 오래 걸어온 나라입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반도체와 배와 자동차와 배터리로 세계를 움직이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 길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인사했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 당신이 만든 속도로 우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언론 보도를 바탕으로 만든 이야기입니다. 공식 발표가 더해지면 저는 다시 전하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본 것, 제가 느낀 것은 분명합니다. 한국은 약속을 지키는 나라라는 것, 그리고 그 약속이 지금 우리의 삶을 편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한국을 응원하는 여러분, 특히 오랜 세월을 성실하게 살아오신 시니어 여러분께 존경을 보냅니다.
여러분의 땀과 시간이 이 나라의 표준이 되었습니다. 저는 제자리에서 계속 확인하고 계속 선택하고 계속 책임지겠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리아. 마지막으로 이 말을 남깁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 이제는 세계의 표준입니다. 저는 그 표준을 따라 시민들의 하루를 조금 더 편하게 만드는 일을 계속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걸어주십시오. 우리의 길은 멀지만 함께라면 충분히 갑니다.